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대전에서 사업하고 있는 조성도 리더라고 합니다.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은 1시간 동안 제가 이제 한 20분 정도 쏘팔매토 블렌드를 제품 강의를 할 거고요. 연결해서 우리 이양숙 스폰서님께서, 제 스폰서님이신 이양숙 리더님께서 후원에 관련된 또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행해 보겠습니다. 제가 맡은 게 쏘팔매토 블렌드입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이것이 무엇인지 또 제가 알고 있는 한도 내에서 최선을 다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쏘팔매토 블렌드에 대해서 강의를 좀 듣기 전에 한 영상을 하나 보겠습니다. 이 런닝맨이라는 프로그램에서요, 그 남자들만이 가지고 있는 그 자존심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그게 어떤 의미인지는 이제 한번 영상을 아주 짧은 짤이기 때문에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유재석보다 크고 하하보다 작다.
뭐라고?
이거 잠깐만, 그거 여기서 얘기해도 돼?
괜찮아요?
지금 괜찮아.
뭐가 재밌어?
형 멋있는 사람 된 거예요.
너 좀 뒤로 와봐. 너 일로 와봐.
왜? 내가 형한텐 자신 있지. 자신
자, 여러분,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실제 정답은 발 사이즈거든요. 유재석보다는 크고 하하보다는 작다. 근데 남자들은 왠지 좀 어떤 그런 거 있잖아요. 남자들만이 가지고 있는 그 자존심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도 나는 정력은 뭐 왕이지 뭐 이런 말 하거든요. 근데 보시면요, 20살이 넘어서부터는, 20살 이후부터는요, 남성 호르몬은 계속 줄어듭니다. 그래서 나는 괜찮아, 나는 뭐 정력 왕이야 라고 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 그래서 보통 40대만 넘어도요, 이제는 스스로의 몸을 좀 걱정해야 될 시기라는 거죠. 보시면 남성 호르몬의 결정적 역할을 하는 것이 이겁니다. 테스토스테론이라는 건데요. 이 테스토스테론은 집중력과 기억력을 향상시킬 수 있고요. 또 근육량, 근력, 그리고 골밀도를 증가시킬 수 있고 복부 지방을 감소시킵니다. 그러니까 20살 때까지만 해도요, 복부가 안 나오거든요. 근데 20살이 넘어서부터는 이제 테스토스테론이 점점 줄어드니까, 남성 호르몬이 줄어드니까 계속 복부가 나오는 거죠. 저만 해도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보이지 않던 살들이 계속 나오는데 이렇게 테스토스테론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이 테스토스테론은요, 성욕과 전립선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런 부분에 문제가 된다는 거죠. 자, 혹시 여러분 가족들 중에 이런 증상이 있다면, 그러니까 남편이든 아빠든 할아버지든 이런 증상이 있다면 전립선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소변 횟수 증가. 네. 그리고 두 번째, 소변 참지 못함. 그리고 세 번째, 소변 줄기 약함.
네 번째, 소변 남은 느낌. 다섯 번째, 밤에 자주 소변. 그러면요, 혹시 이것 중에 뭐 한두 개 정도 있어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다들 괜찮다고 할 겁니다. 아무렇지도 않다고 할 거예요. 나는 뭐 강한 남자니까 뭐 보통 이렇게 말하거든요. 저도 그랬었으니까요. 근데 가장 쉽게 볼 수 있는 것은 제일 마지막에 있는 거 있죠. 밤에 자주 소변을 보는지, 자는 동안 새벽에 소변을 보러 일어나는 게 몇 번 정도 되는지, 여러 번이라면 이미 전립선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빠든 남편이든 할아버지든 삼촌이든 간에 밤에 자주 소변을 본다. 그러면 다 전립선에 문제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이 적극적으로 권장해야 됩니다. 건강기능식품을요. 그러면 꽤 도움이 되겠죠. 어떤 도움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전립선 비대증 발병률을 보시면요. 89만 4천 명에서 2016년도는 112만 명으로 증가했어요. 그리고요, 2018년도는 127만 명으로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계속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 전립선 비대증 발병률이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전립선 비대증 발병률을 보시면 40대부터 시작된답니다. 그리고 50대가 되면 50%, 60대가 되면 60%, 그리고 80대 이상이 되면 100%의 전립선 비대증이 발병한답니다. 근데 출처가 여러분 질병관리본부예요. 어디서 어중이 떠중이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네, 질병관리본부에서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80대가 되면 이제 전립선 비대증은 그냥 거의 다 온다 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40대부터 오기 때문에 40대부터는 예방을 해야 된다는 거죠. 물론 30대 때도 예방하면 좋겠지만 어쨌든 40대가 되면 40대부터는 무조건 예방을 해야 된다 라는 것으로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전립선 비대증은 어떻게 생기는가? 그리고 전립선은 또 어디에 있는가? 자, 이게 방광입니다. 방광 아래 지금 요도가 있죠. 요관이라고도 하고요. 요도가 있는데 이 요도를 감싸는 노란색 부분 있죠. 이게 바로 전립선입니다. 이 전립선은 남성 생식기에만 있고 남성에게만 있습니다. 그럼 이게 무엇인가? 전립선은요, 정액의 30%를 생산하고요, 전립선 액을 생산합니다. 그리고 그 전립선 액에는 정자 영양을 공급하고요, 특히 그 안에는 구연산과 아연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요로를 살균해주는 역할을 해요. 이 요도, 여기를 살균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필요합니다. 없으면 안 돼요. 근데 이 전립선에 문제가 생기면 이제 이 요도에 문제가 생기는 거죠. 어떻게? 전립선이 이렇게 커지면, 즉 전립선 비대해지면, 비대증이 이렇게 커져버리면 이 요도를 지금 압축시켜버리죠. 압박이 되니까 관이 좁아집니다. 그러면 소변을 보는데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대부분 40대가 넘으면 그때부터는 소변을 자주 본다는 얘기예요. 왜? 시원하게 소변이 빠지지 않으니까. 그래서 새벽에도 일어나서 또 볼일을 보기 때문에, 그래서 주위의 가족들 중에 이렇게 소변을 새벽에 자주 본다라고 하면 전립선 비대증에 이제 시작됐다, 아니면 시작하고 있고 이미 진행이 되고 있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변이 방광에 오래 남아있으면 어떻게 되는가? 세균이 증식되고요. 소변이 빨리 없어지지 않으니까 요 안에서 세균이 증식이 되고 요로가 감염이 되고 방광결석에 혈뇨까지 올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빨리 예방하고 치료를 해야 되는 거죠. 여기 한번 보실까요? 연령별 전립선 비대증 비교를 해보면 40대 때 이게 가장 기본이죠. 근데 50대가 되면 그때부터는 좀 더 커졌죠. 호두알 크기 정도 됩니다. 60 탁구공 크기, 70 탁구공 크기가 돼요. 80대 이상이 되면 아까 말했죠. 100% 전립선 비대증 이렇게 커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걸 빨리 예방하고 치료하지 않으면 합병증이 생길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볼까요? 그러면 이 전립선 비대증의 원인이 뭐냐 하는 거죠. 일반적으로 이제 정확한 원인이 나온 건 아닙니다. 근데 보통 서구화된 식습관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서구화된 식습관에 계속 노출되고 있기 때문에 전립선도 계속 늘어나는 것이고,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도 이제 점점 나이를 먹으면서 계속 늘어나고 있는 거죠. 봅시다. 모든 남성들은요, 나이를 먹게 되면 당연히 따라오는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테스토스테론이 떨어지면서 이것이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 좀 발음하기 어려워서 제가 DHT라고 할게요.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입니다. DHT로 올라갑니다. DHT가 올라가게 되면 어떤 문제가 일어나는가? 바로 그게 전립선 비대증과 탈모가 오는 거죠. 그러면 이 테스토스테론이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으로 바뀌는 게 무엇 때문에 바뀌는가? 바로 요 중간에 있는 요겁니다. 5알파 reductase라고 그래서 5알파 환원 효소라고 해요. 이 환원 효소가 커지면, 쉽게 말하면 많아지면 DHT가 DHT로 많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DHT를 올라가지 않게 만들려면 이 5알파 환원 효소를 줄이게 만들면 되는 거죠. 억제를 시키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전립선 비대증이 이제 발병이 돼서 몸 상태가 많이 안 좋으시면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병원 치료 방법은 첫 번째는 약물 치료로 알파 차단제를 쓴답니다. 이건요, 방광 주변의 근육을 이완시켜요. 그러니까 요도를 확장시켜주는 거지. 근육이 이완이 되니까. 그러니까 소변이 잘 나가는 겁니다. 대신에 이 전립선을 줄여주지는 않죠. 대신에 혈관만 이렇게 늘려나게, 이렇게 중간에 혈압약이기 때문에 요도를 확장시키기 때문에 방광에 있는 그 소변들을 빨리 나가게 할 수 있게끔, 그래서 힘들지 않게 만들어준다. 근데 이 부작용이 있어요.
어지럼증과 피로, 그리고 저혈압, 그리고 사정장애가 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안드로겐을 사용합니다. 이게 바로 5알파 환원효소, 아까 5알파 리덕타제라고 하는 그걸 억제하는 억제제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건 약물 치료로 이거 안드로겐을 사용을 하면 전립선의 크기가 축소가 돼요. 그래서 좋죠. 이렇게 되면 바로 치료가 되니까. 근데 중요한 건 부작용입니다. 성욕이 감소가 되고요, 발기부전, 사정장애가 올 수 있답니다. 특별히 탈모가 있는 환자들도 이걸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탈모 환자들도 이 안드로겐을 사용하면 성욕 감소, 발기부전, 사정장애가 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특히 세 번째는 항이뇨 호르몬제를 사용한답니다. 이건 오줌 생성을 감소시켜요. 오줌이 안 나오게 만들어 버리는 거지. 쉽게 오줌이 많이 안 차게 만드는 거예요. 그럼 오줌 쌀 일도 별로 없죠, 쉽게. 근데 이거는 왠지 다른 문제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쨌든 근데 전립선 비대증이 좀 이렇게 힘들고 실제로 발병된 사람들은 약물 치료가 필요한 분들은 치료를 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예방 차원으로, 그리고 쭉 이제 준비시키는 차원으로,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차원으로는 이제 뭐가 필요할까요? 건강기능식품이 필요하겠죠. 그게 이제 쏘팔메토입니다. 네. 남자한테 참 좋은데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죠. 네. 근데요, 지금 인터넷 같은 데에서 쇼핑에서 뭐 쏘팔메토 치면 쏘팔메토 관련된 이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제품도 굉장히 많이 있고요. 뭐 여에스더님도 이만기님도 열심히 이렇게 광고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요, 40대 이상 남성 인구수를 보면 약 1395만 명 정도가 된답니다. 근데 이분들이 모두가 다 한 달에 한 4만 원 정도 쏘팔메토를 쓴다면 약 한 달 5,800억 시장이라는 거죠. 꽤 시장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다 쓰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10%만 쓴다 할지라도 한 달에 580억 시장이에요. 1년이면 5천억이 훨씬 넘는 시장이죠. 그래서 이 쏘팔메토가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 광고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쏘팔메토가 그럼 무엇인가? 이 쏘팔메토는요, 톱 야자 열매라는 겁니다. 그래서 쏘팔메토 열매로 사용을 하는데요. 우리 암웨이 제품에 이 쏘팔메토 블렌드가 있죠. 이 사진이 똑같죠. 네, 보시면요, 이 쏘팔메토는요, 중국, 유럽, 미국에서 오래전부터 사용되었답니다. 그리고 이 쏘팔메토, 이 톱 야자 열매를 사용하면 염증이 제거가 되고 부종 저하, 그리고 아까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 DHT 수치를 조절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전립선 비대증이 완화가 되고 탈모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 DHT 수치가 조절이 되면 전립선 비대증 탈모 예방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쏘팔메토가 중요한 건 부작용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많이 사용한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 암웨이는요, 쏘팔메토만 있는 게 아니죠. 암웨이 제품 명 자체가 쏘팔메토 블렌드입니다. 블렌드라는 말은 섞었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쏘팔메토와 뭐를 섞었는가? 바로 네틀 뿌리 추출물, 쐐기풀. 이 쐐기풀의 뿌리를 이제 블렌딩 시킨 겁니다. 그래서 포뮬러 독자적인 방법으로 이 쏘팔메토 블렌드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네틀 뿌리 추출물은 어디에 좋은가? 비뇨기과 치료에 정통적으로 사용되었던 식물이고요. 다른 허브 추출물과 혼합 시에는 더 효과적이랍니다. 그러니까 이 쏘팔메토와 이제 추출물과 이제 혼합하게 됐을 경우는 훨씬 효과적인 제품이 될 수 있다라고 해서 암웨이에서는 이 제품을 만들게 된 거죠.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이 쏘팔메토 블렌드는요, 병 한 개에 42,000원이고요. 3개도 판매를 합니다. 번들팩으로요. 그것은 이제 개당 4,000원이 할인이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11만 4,000원에 3팩을 사용할 수 있고요. 석 달치 분량입니다. 그러면 왜 한 팩이 있고 세 팩이 있냐는 거죠. 일반적으로 한 팩을 사용했을 경우도 기능을 충분히 확인할 수 있는데 적어도 세 팩 정도는 사용해야, 그러니까 석 달 정도는 꾸준히 사용을 해야 정확한 효과를 볼 수 있다라는 의미로 이렇게 만듭니다. 그래서 암웨이 제품 중에 번들팩들이 있어요. 그 번들팩들은 대부분 다 최소 3개월 정도는 써라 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 겁니다. 그래서 최대한 암웨이에서는 우리가 가격도 저렴하게 팔 테니 어쨌든 간에 석 달은 한번 써봐라. 우리가 좀 손해를 볼 테니 그래도 석 달은 한번 써봐라 라는 의미가 좀 담겨 있어요. 보시면요, 특히 건강기능식품에는 고시형과 개별 인정형이 있습니다. 고시형은요, 식약처에서 미리 연구를 해요. 그래서 이 쏘팔메토를 연구해서 이 쏘팔메토가 이 기능성 식품이고 특별히 탈모 그리고 전립선에 도움이 된다 라고 연구를 했어요. 그래서 쏘팔메토를 사용해도 된다 라고 하면 모든 회사들은 제조 기준에 맞추고 기능성 요건만 맞추면 이 쏘팔메토를 판매가 가능합니다. 근데 개별 인정형은 좀 달라요. 개별 인정형은요, 개별 회사가 식약처에서 고시한 연구 결과물, 바로 아까 쏘팔메토 이건 괜찮다 라고 하는 것과 새로운 원료를 찾아서 더 나은 제품을 만들어서 개별적으로 암웨이 내에서 직접 이 쏘팔메토와 네틀뿌리 추출물을 연구하고 이걸 직접 인체 실험까지 다 해보고 훨씬 효과가 있다라는 것을 논문까지 다 작업을 해서 연구 결과물을 정확하게 이 식약처에 내면 식약처가 다시 한번 쭉 훑어보고 오케이, 인정한다 라는 것이 바로 개별 인정형입니다. 그래서 개별 인정형이 훨씬 효과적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어요. 그러면 쏘팔메토 블렌드는 고시형일까요? 개별 인정형일까요? 네, 개별 인정형입니다. 그래서 보통 써보신 분들은, 드셔보신 분들은 다 압니다. 이걸 먹고 나서 한 일주일 정도만 지나도요, 좀 다른데? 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우리 여성 리더님들 중에 남편이 암웨이를 좀 싫어한다, 이거 사서 드시게 한번 해보십시오. <laughs> 몇 주만 지나도 제품은 괜찮네 라고 할 겁니다. 그래서 꼭 한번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기 보시면 안에 이 쏘팔메토를 스티커를 뜯어 보시면 이 로르산, 이게 이제 전립선 비대증 DHT 수치를 낮춰주게 해주는 역할을 해요. 이게 바로 쏘팔메토 열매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 분량은 약 90mg 정도 되죠. 그래서 꽤 많은 도움이 되거든요. 근데 이게 어디에 나와 있는가? 바로 한국영양학회 phytonutrient 영양학이라는 이 라이프 사이언스라는 출판사에서 만든 책입니다. 근데 이 라이프 사이언스 출판사는 일반적으로 대학 그리고 대학원에 보통 일반 고급 언어를 하고 있는 공부를 하고 있는 그런 출판사입니다. 그래서 phytonutrient 영양학 이 책도 충분히 믿을만하고 신뢰성 있는 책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이렇게 쓰여 있어요. 암웨이 제품을 사용하고 나서 확인하고 쏘팔메토 블렌드는 전립선 상피세포를 위축시켰고 비호르몬적인 메커니즘을 나타내어 전립선 비대증 완화에 도움을 주었다. 결론이 그렇습니다. 다 연구해보고 결과가 전립선 비대증 완화에 도움을 주었다. 그럼 어떻게 도움을 주었는가 보니까 건강한 성인 남성 44명을 6개월간 실험을 했습니다. 인체 적용 시험을 한 거죠. 그리고 6개월간 실험을 하면서 전립선 위축 비율이 이렇게 꽤 높아졌죠. 그러니까 전립선이 위축됐던 비율이 완화가 됐던 것들이 25에서 40으로 높아진 겁니다. 그 비율이 완화가 됐다. 이 쏘팔메토를 사용하신 분들은 여기 푸른색이 쏘팔메토를 직접 이제 먹어본 사람이고요. 여기 빨간색은 위약입니다. 가짜 쏘팔메토를 먹은 사람은 큰 차이가 없죠. 근데 실제 쏘팔메토를 먹은 사람들은 차이가 꽤 있었어요. 그래서 비대증 위축이 비율이 완화가 되었고, 상피세포 변이 면적은요, 역시 빨간색, 요거는 이제 위약이죠. 가짜약을 먹은 사람들은 점점 더 비대증이 더 커졌어요. 근데 쏘팔메토를 먹은 사람들은 이 상피세포 변이 면적이 줄어들었죠. 그러니까 비대증이 줄어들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17.8에서 10.7로 개선 효과가 뚜렷이 나옵니다. 그래서요, 자, 상피세포 변이 면적이 어떻게 됐는가? 먹기 전에는 17.8이었는데 먹고 나서 후에는 이렇게 줄어들었어요. 보이시죠? 여러분 눈으로도 지금 확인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만큼 이 쏘팔메토 블렌드는 충분히 도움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요, 결국 결론이 이렇죠. 위약을 먹은 사람 DHT, 아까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이 유의적으로 감소가 됐습니다. 쏘팔메토를 먹은 사람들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걸 먹은 사람들이 확실히 효과가 있었다라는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내 주위에 남편, 아빠, 할아버지 엄청 많습니다. 꼭 드시게 하는 게 맞다는 거죠. 바로 요 제품입니다. 요 제품. 그래서 이 쏘팔매토 블렌드를 또 함께 드시면서 저도 이제 40대니까 괜찮다고 생각했어요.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뭐 새벽에 뭐 한두 번 정도 소변 가는 거 아닌가라고 했는데 먹고 나니까 안 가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주변에도 꼭 먹어보시게 하고 상황을 보고 또 드셔보신 분들은요, 다른 건 몰라도 이건 꼬박꼬박 드십니다. 아까 처음 제가 시작할 때 말했잖아요. 남자들은 그 자존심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꼭 이것만큼은 지켜야 돼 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잘 드실 겁니다. 그래서 꼭 한번 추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쏘팔매토 블렌드와 함께 드실 수 있는 게 뭐냐면 더블X 종합 비타민과 같이 드시면 훨씬 더 효과가 있어요. 왜냐하면 더블X 같은 경우는 우리 몸 전체를 베이스를 건강하게 만들어 주잖아요. 베이스가 건강해지면 이 쏘팔메토가 왔을 때 함께 건강해질 수 있다는 것, 훨씬 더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B 플러스, 특히 B6를 함께 드시면 훨씬 더 좋답니다. B6가 인체 대사작용을 하기 때문에 몸에서 대사가 활성화하게 되면 이 쏘팔메토도 몸속에서 활성화가 잘 되겠죠. 그리고 phyto protein, 식물성 단백질, 이 phyto protein을 함께 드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된답니다. 그리고 요즘 나온 거 있죠. 판토블렌드, 두피관리, 역시 이것도 비타민 B군이고요. 이것도 함께 드시면 우리 몸속에서 훨씬 더 이 쏘팔메토가 연결이 잘 되어서 도움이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제 결론입니다. 나와 우리 가족이 건강하게 살아가는 세상, 암웨이가 정답입니다. 꼭 좋은 제품, 건강한 제품 드시고 우리 가족이 모두 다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1분 후에